안녕하세요, 노이즈입니다. 오늘은 어, 또 전자기기를 한번 뜯어볼 건데 바로바로 갤럭시 탭 A 팔 점 영 with S펜입니다. 팔 점 영은 안 붙어있네요, 정식 명칭에. 음, 이렇게 찍어야겠다. 여기 갤럭시 탭 A with S-Pen, S-Pen 삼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를 갖고 있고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에서 그 천팔십에서 천이십으로 바뀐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. 카메라는 팔 메가픽셀, 오 메가픽셀, 앞, 뒤, 아니 뒤, 앞 <laughs> 이고요. 램은 삼 기가바이트입니다. 배터리는 사천이백 밀리암페어라고 하네요. 음, 검정색이고요. 중고예요. 새거가 아니고 중고입니다. 중고인데도 이게 붙어있네요. 샘성. 요즘 삼성 기기를 많이 써요, 제가. 삼성 휴대폰도 쓰고 있고 기어도 쓰고 있고, 기어는 상자가 없어서 그 개봉기를 안 찍었는데 여튼 쓰고 있어요. 펜촉도 들어있네요. 충전기도 들어있고, 충전기는 고속 충전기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, 야, 진짜 일 점 오오 암페어래요. 언제 적 거야? 이쪽엔 설명서랑 그런 거 들어있겠죠? 그 유심은 아니지만 에스디 카드가 핀을 사용해서 뽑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고, 유에스비 케이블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집어넣어 놔야겠네요. 음. 자, 본체가 이렇게 있네요. 액정 필름도 안 붙이고 쓰셨다고 해요. 쓰고 한 번 쓰고 집어넣었댔나? 전면에 액정 디스플레이가 있고 카메라가 있어요, 이쪽에 여기. 그리고 오른쪽에는, 오른쪽 맞지? 전원 버튼, 볼륨 버튼 있고, 왼쪽에는 여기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어요. 해외판은 심카드 슬롯도 같이 겸할 거예요. 그리고 위쪽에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있고, 아래쪽에는 스피커 하나, 모노 스피커랑 타입 C, 유에스비 포트 이 점 영밖에 지원을 안 한대요. 그리고 S펜이 들어있습니다. S펜도 똑같아서 빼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뒤쪽을 보면은 카메라가 하나 덜렁 있네요. 덩그러니 카메라가 있어요. 그, 그 플래시 라이트도 없어요.
원래 쓰던, 제가 원래 지금 쓰고 있던 엑스페리아 제트 쓰리 태블릿 컴팩트랑 비교해도 뭐 엔에프씨 안 되나 이거? 얘는 엔에프씨 되거든요. 엔에프씨 로고가 있는데 엄청 지저분하네요. 그리고 얘는 유심카드 슬롯을 지원을 합니다. 얘는 cellular 버전이에요. 사이즈는 두께는 엑스페리아가 더 얇은데 사이즈 자체는 삼성 갤럭시 탭 A S펜이 더 작습니다. 전원을 켜볼까요? 이것도 녹스 지원이구나. Powered by Android, 삼성 갤럭시 탭 A with S-Pen. 보호필름도 붙여볼까요? 삼성 로고가 뜨고 부팅이 됩니다. 보호필름을 샀는데 이거 보세요. 영어. 이거 보세요. Use teaching. 와우, 완벽한 영어죠? <laughs> 반가워요. 일단 화면을 끄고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어, 에스디, 아니지, 에스디가 아니라 그 얘가 육십사 비트인지 아닌지 좀 보고, 육십사 비트 아니면 바로 팔아버려야 돼요. 저도 육십사 비트인지 아닌지 좀 보고, 포고가 잘 돌아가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육십사 비트였나? 이거를 삼성 디지털 프라자 그때 기어 워치, 기어 배터리 갈면서 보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깜빡했어요. 그때. 그때 보고 올 생각을 못했네요. 그래서 직접 사서 보고 말겠습니다. 음, 삐뚤어졌는데? 아이고, 뭐하니.
됐다. 간단하게 붙였습니다. 근데 여기 기포가 크게 들어갔네요. 뭐지? 뭐 베젤 쪽이니까 신경 안 쓰는 걸로. 반가워요. 메가피 끄고 마케팅 정보 끄고 진단 정보는 보냅시다. 데이터 나중에 가져오기. 어? 헐, 설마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를 지원을 안 하나요? 안 뜨네요. 아, 뜬다. 아니, 누구네 집 와이파이를 잡는 거야? 남의 집 와이파이를 잡았어요 지금. 오 기가 와이파이가 잘 안 잡히나 보네요. 음, 다음. 날씨가 더워서 카메라가 또 꺼질 수도 있어요. 야, 필름 너무 잘못 붙였는데? <laughs> 뭐 대충 화면만 보호하면 되니까 봐주죠, 이 정도는. 로그인하고 컨트롤이 있네요. 의외로 키보드에. 이 단계 인증. 휴대폰을 꺼내서 예, 동의합니다. 동의 안 하면 못 쓰잖아. 기다려주세요. 복원하지 않음. 아, 나중에 건너뛰기. 어차피 이거 삼성 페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, 삼성 패스도 없고 그러니까 보호를 할 필요가 없죠, 별로.
음... 얘도 추천 앱 설치가 뜨네. 삼성 계정에 로그인하기? 이것도 로그인할까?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기. 구공칠구사삼. 응? 어어어. 벌써부터 이러네요. 야, 이거 불안한데? 삼성 계정에 왜 로그인을 못하니? 구이오칠칠삼. 완료하지 못했습니다. 완료하지 못했습니다. 아, 나. 건너뛰기. 건너뛰기. 다보기. 다음 동의. 건너뛰기. 건너뛰기. 완료되었습니다. 조금 소프트웨어에 불안함이 있네요. 얘도 홈버튼 멀티태스킹 바 백으로 버튼이 거꾸로입니다. 일단 버튼 먼저 바꿉시다. 디스플레이에 있겠죠? 내비게이션 바 거꾸로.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바로 에이다 육십사를 받아봅시다. 한자, 한자 컨트롤? 뭐야? 근데 제 돈만 더 모으면은 이거 안 쓰고 바로 탭 그 더 큰 사이즈 있잖아요. 그걸로 넘어가려고요. 이게 성능이 얘보다 일 점 높아요. 일 점. 갤럭시, 갤럭시 탭 A with 펜, with S-Pen이 성능이 씨피유 성능이 그 스냅드래곤 팔공일보다 일 점 높아요. 일 점 높아서 육십사 비트 프로세서인 거 빼면은 거의 뭐 시체나 다름없는 <laughs> 그런 녀석이라서 아, 과연. 근데 중고라고 하기에는 엄청 새 거다. 다운로드가 먼저 안 되네요. 다른 거 먼저 되네. 기다려야죠 뭐. 아, 에이다 육십사 먼저 받아요. 에이다 육십사 먼저. 나 궁금하다고 이거 씨피유 뭔지. 씨피유가 육십사 비트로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삼십이 비트로 돌아가고, 웬만해선 육십사 비트일 것 같긴 해요. 나온 지가 최근이니까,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으니까 육십사 비트일 확률이 높긴 한데 소프트웨어가 아... 이게 커스텀 그게 아니니까, 펌웨어가 아니니까, 그러니까 리니지 같은 게 아니니까 여기 커널 버전 같은 거 봤을 때는 이게 육십사 비트인지 어떤 건지, 에이알엠이 뭔, 뭘로 돌아가는지 삼십이 비트인지 육십사 비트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앱을 받아야 되는데 빠릿한 느낌은 안 들어요 지금 보니까. 어, 이게 태블릿이 어 뭐야, 왜 이거 자동 회전이 안 돼 있어? 아니네, 돼 있네. 얘보다 빠릿하냐고 물어보면은 그거야 그렇겠지만, 그거야 그렇겠지만 일 점 차이 나는 만큼 빠릿하겠지만 그렇게 막 빠릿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네요. 지금 상황으로서는. 초점도 못 잡아주는 거 봐. 그리고 화면 엘시디인데도 불구하고 처음 기본 설정이 일찍 꺼지기로 돼 있습니다. 태블릿은 이건 좀, 좀 늦게 꺼지게 해놔도 되는데 오 분. 삼성 이메일 받지 마. 아, 이걸로 시간을 얼마나 버리는 거야. 이거 보시는 분들은 빨리 감기를 넘기세요.
음... 갑자기 다운로드 대기 중에서 멈춘 나 했더니 다시 다운로드가 되기 시작하네요. 삼성 멤버스. 이것도 그래도 삼성 기기라고 꼴에 삼성 멤버스를. 스마트 띵스까지 받고 그제서야 에이다를 받겠죠? 초기 설정하는 게 시간이 걸리는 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역시. 녹스? 여거에? 근데 이게 보안 폴더는 또 안 되거든요. 녹스 지원한다고 처음에 부팅할 때 뜨긴 하는데 보안 폴더는 안 돼갖고 포그를 스토어, 플레이 스토어에서 받고 삼성 스토어에서, 갤럭시 스토어에서 받아야 두 개를 돌리는데 한꺼번에. 뭐 그거는 부차적인 얘기고, 부수적인 얘기고, 일단 육십사 비트가 맞는지부터 확인을 해야겠습니다. 드디어 드디어 다운로드가 되겠군. 카메라에 메모리가 없어서 영상이 끊겼습니다. 뭐 알아서 편, 편집을 해서 붙일 거라서 상관없지만 여러분도 메모리 카드 관리를 참 잘 하셔야겠습니다. <laughs> 저처럼 청소를 안 하면은 이렇게 돼요. 아 근데 이거 다운로드 대기 중 언제까지 뭐 다운받고 있냐 너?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는 왜 받고 있어? 아 이거 짜증나네요. <laughs> 드디어 받는다. 드디어 설치한다.
됐다. 과연 두근두근. 어, 그렇겠지. 씨피유. 좋아, 육십사 비트야. 좋아, 이걸로도 돌릴 수 있겠네요. 육십사 비트네요. 예, 육십사 비트다. 에이알엠 육십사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, 됐어요. 이제 이 영상은 모든 걸 마쳤습니다. 과제를 마쳤어요. <laughs> 육십사 비트인 것만 확인하면 됐었어요. 갤럭시 탭 A with S-Pen입니다. 팔 점 영 인치라고 하고요. 아, 지문이 엄청 많이 묻네요. 이게 지문 방지 필름으로 살 걸 그랬네. S펜도 지원하는 싼 태블릿입니다. 중고 가격이 이십만 원대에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태블릿입니다. 게다가 해상도도 에이치디는 돼갖고 풀에이치디는 돼갖고 다행이에요. A 시리즈가 해상도가 엄청 짜게 나오는데 근데 얘는 해상도가 에이치디 이상은 돼서 풀에이치디라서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아이고, 뭐하니 니네. 이제 이건 팔아버릴 수 있겠네요. 근데 상태가 너무 나빠서 싸게 팔아야겠어요. 이상 노이저였습니다. 갤럭시 탭 A with S펜이었습니다. 노이저 아웃. 아, 초점 좀 잡고자. 삼성 로고 찍고. 노이저 아웃.